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차재와 함께하는 노무 이슈, 오늘은 배달 플랫폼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 Let's get it! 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유월 십육일 한겨레 신문에 나온 기사인데요. 제목이 내비 시간보다 빨리 배달하라는 쿠팡, 사고 책임은 배달원에 라는 제목입니다. 네, 내용은 이렇습니다. 쿠팡 이츠에서 활동하는 한 라이더가 쿠팡 이츠에서 제시한 배송 시간에 맞추다가 무리하게 과속을 하게 되었고 결국 사고가 났던 거죠. 그런데 쿠팡 이츠는 라이더의 안전을 먼저 챙긴 것이 아니라 배송에 대한 책임을 먼저 물었던 겁니다. 게다가 이 라이더분은 산재보험도 가입되지 않은 상태여서 치료비도 당연히 자기 돈으로 부담을 했고 또 음식값도 물어줘야 했던 사연인 거죠. 와, 정말 억울하겠는데요. 아, 이런 일이 예, 이천이십 년에도 벌어지나요? 돌아보면 예전에 피자 배달을 삼십 분 이내에 해주겠다 라고 약속했었던 한 업체가 생각이 나기도 하는데요. 결국에는 이천십일 년에 라이더의 안전을 위해서 삼십 분 배달 제도는 없어졌죠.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 쿠팡이 이와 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네, 쿠팡의 시간은 거꾸로 가는 건가요? <laughs> 그래서 라이더들이 결성한 노조 라이더 유니온은 기자회견을 갖고 쿠팡 이츠의 이런 불합리한 점을 폭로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비판을 한 거죠. 그러면 이러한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쿠팡 라이더들은 쿠팡 이츠에 소속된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결국에는 우리가 계속 얘기한 특고 노동자의 비애가 이 부분에서도 나오게 됩니다. 쿠팡 이츠가 제시한 배송 제한 시간 내에 배송을 하지 못하게 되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쿠팡 이츠가 그 기사에 대한 라이더에 대한 평점을 깎아버립니다. 그럼 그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다음 일이 그 라이더한테 돌아가지 않게 되는 거죠. 와, 이건 정말 네, 월급 깎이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 일을 안 주는 거예요. 더구나 이번 사건만 봐도 내비에 나온 시간보다 더 짧은 시간으로 배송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 라이더가 느꼈을 압박감은 정말 상상하기도 어려울 것 같네요. 그래서 쿠팡이 산업안전보건법을 위반하고 있다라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산업안전보건 규칙을 보면 산재를 유발할 만큼 배달 시간을 제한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거든요. 결국 이 규정을 위반한 거 아니냐라는 주장이죠.
이번 사건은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네, 계속되는 플랫폼 노동자의 순환시대, 이번 쿠팡 이츠의 케이스가 어떻게 진행될지 저 채널 차재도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난 라이더분 꼭 쾌차하시고요. 쿠팡은 책임 있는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차재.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재였습니다. 안녕!